저기 멀리서 파도가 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파도가 이제 딱 부서지면 참 좋은 그림이 나올 수 있을 것 같다 생각이 들었는데 파도가 좀 세거든요. 그래서 저기 오고 있는데 그래서 긴장을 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일단 <laughs> 딱 치는데 아무렇지 않은 척. 예, 부끄럽지만 제가 직접 가사를 쓴 또 노래가 이렇게 뮤직비디오로 탄생되려고 하니까 참 기분이 좋고, 예, 좋네요. 너무나 좋아요, 정말.
이 가사를 쓰실 때 뭐를 연상하시면서 쓰셨는지.
우선은 제목 그대로 노을을 보면서 써서 쓴 가사라 노을 바라보다로 같이 제목을 지은 것도 있는데, 우선은 전체적인 내용은 우선은 그런 하나하나 단어 선택은 이제 그 노을을 보면서 제가 느꼈던 그런 감정들을 이렇게 제 안에서 나름대로 표현해봤고요. 가사는 지금은 힘들고 어려워도 너와 내가 같은 마음이라면 언젠가는 이렇게 밝은 태양이라든가 이런 걸 비유해서 비춰지고 행복해질 거야라는 그런 전체적인 내용 가사는 그렇습니다.